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속보가 있어서 영상을 만들어요. 제가 원래 이런 속보를 만들던 사람이 아닌데 여러분 덕분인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지식, 아는 것, 그걸 이해를 더 편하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이 나토 정상회의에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제가 아는 선 한도 내에서 최대한 편하게 전달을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정규 23기 요거 준비하다가 좀 불이 나게 만들게 된 거거든요. 정규 강의 23기가 접수 기간이 요 영상 올라가면 언제 좀 일찍 올려보겠지만 좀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날짜가 한 3일 정도 남았어요. 접수 데드라인이. 지금 시기는 제가 내용 안에 들으시면 알겠지만 라이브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진짜 필요한 내용이에요. 들으셔야 돼요. 살아남으려면. 지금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방향으로 국가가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확인 부탁드리고 그 접수 기간 데드라인이나 자세한 내용이나 접수는 아래 링크 통해서 확인을 부탁드릴게요. 나토가 북대서양 조약기구고요. 49년도인가 구소련에 대항해서 좀 이렇게 좀 준비하고 맞서 싸우자 이렇게 만들어진 방위기구인데, 그게 제 기억에 벨기에 브뤼셀에 본부가 있고 미국이랑 캐나다랑 유럽 10여 개국 이렇게 짜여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군사적으로 이렇게 힘을 합치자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요. 군사적으로 힘을 합칩시다. 이렇게 만든 거고, 이 중심에는 미국이 있는 거예요. 그럼 감이 오시죠? 그러니까 나눠지잖아요. 이 전 세계가 나눠져요. 미국, 중국, 이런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좀 애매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국이냐 미국이냐 사회주의냐 민주주의냐 이걸 나눈 건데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방위기구예요. 근데 얘네가 원래 아시아에 관심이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아시아 없어도 우리끼리 충분히 가능하다였는데 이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잖아요. 그래서 22년도에 처음으로 일본이랑 한국이랑 호주랑 뉴질랜드를 초청을 했어요. 근데 왜 초청을 했냐면은 솔직히 얘기해서 유럽이 힘이 딸리는 거예요. 유럽이 왜 힘이 딸리느냐? 러시아가 알고 있었잖아요. 러시아가 없으면은 유럽 경제가 안 돌아가요. 에너지랑 식량을 다 꽉 쥐고 있거든요. 푸틴은 이걸 알고 시작한 거예요. 멍청한 사람이 아니에요. 푸틴의 예상은 적중했죠. 유럽이 말라 비틀어져 가는 거예요. 유럽이 이것 때문에 반중을 잘 못했어요. 반중을 티내서 못했어요. 몇몇 국가는 약간 친중 코스프레 했어요. 친중이기도 했고요. 왜냐? 러시아랑 등을 지면 나라 경제가 박살이 나고 정권이 날아갑니다. 이 경제의 힘이 이런 거예요. 22년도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래서 날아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문재인 정권 때 반일했죠. 이거 정치적인 계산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나토가 정말 희한한 게 뭐냐면 반일하면요, 나토에 갈 수가 없어요. 왜냐? 일본은 누가 뭐래도 친미거든요.
친미 그리고 반중, 반러시아가 일본이에요. 그럼 일본을 가까이 하면은 합류하게 되잖아요. 반일해버리면, 반일을 하면은 친미를 하기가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처음으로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했죠? 박정희 대통령이 했던 말을 인용해서 반일에 대해서 거부하고 일본과의 관계를 회복을 시켰잖아요. 그런 다음에 나토에 참석을 한 거예요. 나토에 참석했다는 건 무슨 의미냐? 미국이 필요한 군사적인 힘과 영향력에 있어서 유럽의 부족한 부분을 일본과 한국과 호주와 뉴질랜드가 보태줄 수 있다. 대신 앞으로 미국과의 관계를 더욱더 두껍게 쌓아 올라갈 수가 있고, 앞으로 세계 지형이 변할 때 지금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지금 얼마나 예민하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대놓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란이랑 이스라엘 싸웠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트럼프는 이번에 끝을 볼 거라고. 끝을 볼 거라 얘기했고 끝을 보고자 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왜 그러냐? 중국이 지금 마무리 단계예요. 시진핑이 날아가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중국이 지금 악착같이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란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이스라엘은 미국이에요. 그러면 이란이 날뛰게 둔다는 건 중국이 살아날 구멍을 어쨌건 남겨놓는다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란을 끝내려고 하는 게 트럼프입니다. 이번에 미군이 직접 개입해서 타격을 해버렸습니다. 그 정도로 트럼프의 의중은 단단해요. 자, 이란 끝나면 그 다음 어디예요? 중국이에요. 어떻게 할 수 있냐? 코로나에 대해서 책임을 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예전에 중국을 트럼프가 끝낼 뻔했거든요. 근데 하필 그 타이밍에 코로나가 터져서 이게 중국이 살아났어요. 이거는 경제나 아니면 군사 쪽 얘기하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 이거는 제 얘기 틀렸다고 못 하실걸요. 이상하게 그 타이밍에 코로나가 터져서 중국이 살아났어요. 그 타이밍 동안에. 중국은 공장을 돌렸거든요. 그런 다음에 부정선거 터지고 바이든한테 졌죠. 트럼프가 완전 열을 받은 거죠. 그래서 lab leak, 실험실에서 유출한 거다. 중국 책임이다. 책임져라. 책임 안 지겠지만 전 세계에 공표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중국과 난 끝을 보겠다. 무역전쟁 하겠다. 그래가지고 관세전쟁, 무역전쟁, 그리고 청구서 내밀고 이란이랑 이스라엘까지 이 정도로 몰아붙이고 있는 게 지금 트럼프예요. 이 와중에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국제 정서가 불안정해서 특히 이란과 이스라엘이 불안정해서 나토에 참석하지 않겠다. 무슨 말이냐면 미국과 캐나다, 유럽의 10여 개국이 요청했던 아시아 국가의 도움에 나는 합류하지 않겠다. 거절하겠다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때 만들었던 공을 삭제시키는 겁니다. 이게 반일하는 그 의미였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 반일을 할지 안 할지도 되게 관심 여부긴 한데 그렇다고 친일을 하고 있진 않아요. 애매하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시바 총리가 굉장히 궁금했을 거예요. 이 사람 반일을 할까 안 할까. 그래서 언론이 난리를 친 거예요. 야, 만나보니까 반일을 안 하는데? 친일도 안 하는데? 그럼 나토는 가는 거야 안 가는 거야? 그런데 하필 이 시점이 넌 미국 편이냐 아니냐를 결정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이재명 대통령은 자꾸 이중적으로 얘기를 하고 지지자들이 얘기해도 이해를 못하니까 막 물을 타는데 이 사람은 무조건 친친중이다. 친중이 아니에요. 친친중, 친북한, 친러시아 이쪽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친이란이에요. 이 얘기하면 난리칠지 모르겠지만 지금 행동하는 걸 보면 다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은 여러분이 선택을 했든 안 했든 지금 싸우고 있는 이란과 이스라엘 중에서 한국이 이란 편이 되는 순간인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제가 틀렸으면 댓글을 얼마든지 다세요. 이제 한국은 친중, 친북한, 친러시아, 친이란 국가로 가는 거예요. 야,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생각나네요. 왜 이렇게 극단적이세요? 극단적인 게 아니라 이거는 바보 빼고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유럽이 지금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도움을 요청한 거고 미국한테 뭔가 좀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어떤 기회였던 거죠. 근데 이게 날아간 거죠. 그래서 앞으로 5년 동안, 5년이 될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국은 지금 컨셉을 이걸로 잡은 겁니다. 의미가 되게 커요. 그럼 앞으로 남아있는 일은 뭐냐? 트럼프가 한국을 어떻게 대할지가 남아있는데 이번에 G7 도대체 왜 간지 모르겠는데 G7에서 나왔던 것들이 이제 더욱더 굵직해지겠죠. 국제적으로 무시당하고 지금 이 와중에 중국 편을 들 거니까. 그리고 트럼프는 지금 트럼프랑 협상할 게 굉장히 굵직한 게 많이 남아있는데 트럼프가 어떤 캐릭터인지 아시죠? 자국 내에 있는 캘리포니아도 박살내겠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란에 직접 타격을 했습니다. 중국은 코로나19 물어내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 사람 총 맞고 돌아왔다니까요. 그 이재명 대통령 그 무기로 공격당한 거가 비슷하다고 트럼프랑 나랑 비슷한 서사를 갖고 있다고 말씀하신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에요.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 총, 칼 뭐 그거 그 비슷한 서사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저 들었을 때 깜짝 놀랐는데 지지하는 분들은 또 눈물을 흘리겠죠. 또 세차해주고. 근데 전 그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자, 그러면 제 관심사, 뭐 앞으로 뭐 국방 문제는 모르겠지만 이게 문제죠. 친중, 친러시아, 친이란 이쪽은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잘 사는 나라가 없어요. 더 잘 살게 된 나라가 없어요. 중국도 지금 경제지표가 완전히 망가졌는데 하여튼 여태까지 했던 거 보면 부정선거, 통계 조작 이런 거 있잖아요. 다 똑같은데 결국 망해요. 시진핑이 미국보다 부자 나라 만들겠다고 했잖아요. 그래 인민들을 끌어들여서 막 시골 보내고 청년들은 일자리 없고 다 희생했잖아요. 우리를 희생시켜서 중국을 부흥시키겠다고 했잖아요. 실패했어요. 그 실패한 거를 통계 조작으로 가렸어요. 그리고 따져 물으면 감옥에 보냈어요. 그것도 부족하면은 제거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런 나라랑 왜 우리가 가까이 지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 정신 차리세요. 우리 지금 일본에 작년에 800만 명 갔어요. 올해 한 900만 명에서 1000만 명 나온다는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 정도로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 미국 좋아해요. 왜냐면 그분들 자체가 자녀분들이 미국에 다 가 있어요. 왜 행동은 미국이랑 일본을 좋아하시면서 국가를 전체를 중국에다 넘기려고 하시냐고요. 이번에 나토 안 가는 거 이거 대단한 실수입니다. 한국한테 기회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가 나중에 얘기할 건데 한국에 많은 분들이 이거 발작 버튼인데 두 개의 기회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나토예요. 나토를 통해서 한국의 영향력을 키우고 미국이랑 가까워질 수 있었고, 두 번째는 석유 수출이에요. 야, 석유 수출에 왜 몇천억을 쓰냐? 정신병 걸린 사람들이 자꾸 얘기하는데 이번에 추경이 35조예요. 빚 탕감 시켜주는데 얼마 썼습니까, 여러분? 16조 4천억이에요. 이건 괜찮고 석유 시추 가능성 20%나 되는데 그거 몇 번 뜨는데 몇천억 1, 2조 쓰는 게 그게 세금 낭비예요. 이건 정신병이죠. 이게 답이 없어요, 여러분. 이제 한국에 남아있는 기회, 앞으로 미래로 갈 수 있는 기회는 다 지우고 있는 거예요. 나토가 무슨 기회를 만든다 제가 얘기는 못해요. 근데 확실한 건 이거예요. 지금 나토에 안 가는 건 미국한테 엿이나 먹고 앞으로 난 너랑 가까이 지낼 마음 없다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 한국 전체가요. 그러니까 예전에 반일했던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래서 반일이 끝나고 윤석열 대통령이 반일을 끝내면서 나토에 참석을 한 거예요. 이건 공이란 말이에요. 이 시기에, 이 예민한 시기에. 왜냐면 중국이 마지막에 어떤 발악을 할지 몰라요. 이 와중에 이제 중국은 또 대만 침공 가능성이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하고 있죠. 유럽 힘들죠. 그래서 도와주면 기회죠. 도와주면 나중에 돌아옵니다. 그리고 중국 이제 대만 침공하면 어떡할 거예요? 미국은 이미 지금 이란을 때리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아, 우리 이란 편인데요? 우리 중국 편인데요? 우리 북한 편인데요? 우리 친미 아닌데요? 나토 안 갈 건데요? 이러면 어떻게 보겠습니까? 근데 그 일이 지금 일어났습니다. 국제 정서 불안정 때문에 안 가는 게 아니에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절대 국제 정서 불안정 때문에 안 가는 게 아니라 중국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이건 댓글 부탁드릴게요. 제 말이 틀린지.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들긴 했는데 빨리 전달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해봤고, 혹시 영상이 불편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다음부터는 조금 더 침착하게 만들어서 올릴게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